시월 리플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숨죽여 기다리고 있지만 한 가지 우려가 있죠. 에스이씨가 또다시 결정을 미루거나 거부한다면 다음 상승 재료가 무엇일까요? 사실 이티에프라는 건 자금을 끌어들이는 가장 빠른 길일 겁니다. 하지만 세상엔 늘 한쪽 길만 있는 게 아니죠. 길이 막히면 다른 길을 찾으면 됩니다. 그것을 위해 찾은 다른 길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될 겁니다. 이건 단순히 새로운 코인을 찍어내는 게 아니라 엑스알피 레저 위에 구축된 실사용 자산이에요. 달러의 가치에 일 대 일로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이면서 결제, 송금, 유동성 공급과 같은 엑스알피 레저의 장점을 그대로 담고 있죠. 쉽게 말해 이티에프가 제도권으로 들어오는 길이라면 알엘유에스디는 이미 제도권과 연결된 다리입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하나만의 문제가 아닌 정치적인 요인과 경제적인 요인이 시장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이 문제도 함께 알아보며 접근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건 미국 정부의 움직임입니다. 현 정부는 최근 들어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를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달리 민간이 빠르게 확장시킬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달러의 글로벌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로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한 겁니다. 그 속에 리플의 엑스알피와 연결된 또 하나의 상승 요인을 이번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월은 다가올 시월에 에스이씨의 이티에프 전면전을 준비해야 될 중요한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와 함께 지금껏 준비된 엑스알피의 상승 재료로 가장 먼저 알아볼 건 규제가 명확하게 드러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모두가 아실 거지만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는 리플이라는 식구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 둘은 전혀 다른 속성의 코인이죠. 하지만 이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형제 같은 관계로 이어져 있습니다. 미국을 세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약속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한 가상화폐 삼 법, 지니어스 법안, 클래리티 법안, 연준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을 금지하는 씨비디씨 감시국가 방지 법안을 통과시켰죠. 이 중 특히 시장의 주목을 받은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규제틀을 마련하는 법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미국 제도권 금융시장으로 편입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지니어스 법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업자는 모든 코인에 대해 일 대 일 비율로 미국 국채나 달러처럼 안전한 자산을 준비자산으로 보유하고 그 액수를 매달 공시해야 하죠. 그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국채를 잡아먹는 구조냐가 아닌 공생하는 확실한 관계가 되는 걸로 전망됩니다. 오히려 달러의 가치를 더 보존시키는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전망되어 현금을 무리하게 찍어내서 시장에 뿌려지는 인플레이션에 대비될 수도 있고, 국가와 국가 간에 달러가 유연하게 흐르게끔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한 거라고도 분석돼요.
이로 인해 리플같이 비은행 기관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은행 설립 제안을 담은 신청서 한 권을 공개했고, 알엘유에스디를 기반으로 리플이 금융 인프라까지 확장시키고 있다는 내용을 주목해야 됩니다. 여기서 알엘유에스디는 블루칩 분석에 따르면 가장 안전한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안성, 시장 동향 및 규제 적합성 측면에도 좋은 점수를 받아 상위권에 랭크되었는데요. 이러한 내용에 엑스알피 커뮤니티와 관련 인플루언서들을 중심으로 알엘유에스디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미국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의 기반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가 규제를 완벽하게 준수하면서도 엑스알피 레저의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활용해 기관들이 사용할 수 있는 효율적인 on-chain 재무관리 시스템으로 기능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강조되는 만큼 이 둘의 관계는 공생하는 것인 게 확실한 거죠. 그리고 지니어스법과 함께 통과된 클래리티 법안은 디지털 자산 법적 지위를 명확히 하는 법안으로 탈중앙화된 가상화폐를 증권이 아니라 디지털 상품으로 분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간 가상화폐가 증권이냐 아니냐를 두고 금융당국과 발행기업 사이에 다툼이 끊이질 않았죠. 클래리티 법 통과 계기로 해당 논란은 종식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이번 연도 가장 큰 상승을 견인할 역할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왜 그토록 바라고 있는지는 먼저 선례로 남아있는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비교할 수 있겠죠. 때는 이십사 년 일월 처음 암호화폐가 이티에프 시장에 등장되었고 그 실적이 시장 방향에 크게 작용해 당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단기 급등해 주었죠. 그때도 거래를 해보셨으면 공감하시겠지만 과거에는 비트가 올라가면 alt는 더 많이 올라가는 불장에 어울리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너무 높아져서 비트의 독단적인 상승만 보여줬던 걸 아실 거예요. 결국은 비트는 현재도 독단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 엑스알피 이티에프 또한 리플의 엑스알피만의 독단적인 움직임이 예상되고 그 상승은 결코 가볍지 않을 거라는 분석입니다. 그러하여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선 자리 잡히지 않는 지금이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는 말이 돌고 있는데요. 정확히는 alt 시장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개인 투자자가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불장이라 불릴 지금 큰 상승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주세요. 본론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매주 로또를 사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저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팔백십사만 분의 일, 로또 일 등의 확률을 우린 말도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설마라는 마음으로 결과를 보죠. 그런데 그 오천 원이 로또 일 등 확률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십만 배 이상 수익을 가져다 줄 투자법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방법에도 오천 원 사용하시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와 전혀 다를 것 없는 일반 서민이 하루아침 코인으로 큰 돈을 벌어서 강남 유명 클럽에 몇 억을 썼다느니, 억소리 나는 슈퍼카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느니, 죽을 때까지 다 쓰지도 못할 만큼 벌었다는 글은 언론사가 지어낸 광고글 같고 사기꾼들이 떠도는 헛소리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쵸? 대부분은 그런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 김대리가 코인 투자로 지금 자금이 얼마라고, 박 팀장님 이걸로 대박났다 동네방네 자랑해서 몇 푼 안 되는 돈으로 시작했는데 알려주는 대로 업비트, 빗썸, 따라 샀건만 수백억은커녕 나는 그런 사람들처럼 벌 수 있었던 기회도 없던 것 같던데 하락장 오니까 너도 나도 곡소리만 내고 주변에서 벌었다는 수십, 많게는 수천 배까지 내가 손실 보고 있을 때 어떻게들 벌었단 건지, 과연 코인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정말 가능하단 걸까요? 그 모든 궁금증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그 어떤 방법보다도 지금부터 알게 될 이 방법이 로또 일 등 확률보다 더 높은 확률의 부자에 근접할 수 있다는 방법이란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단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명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화면을 주목해주세요. 우리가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해야 됩니다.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게 이 밈코인이죠. 시대 흐름에 따라 투자 연령층은 젊어지고 있고 그만큼 우리 시야도 젊어진 투자층을 맞춰가야 된다는 겁니다. 흔히 티비 예능이나 유튜브, 인터넷에서 한 번쯤 스쳐 지나갔을 챌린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전세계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공유하고 따라하는 것, 우리는 유행이라고 하고 해외에선 밈이라고 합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똑같은데요. 젊은 세대는 언제나 새로운 것에 열광하는 데에 비해 그간 주식 투자에 익숙해 있던 지금의 중장년 세대는 새로운 것보다 익숙한 것, 데이터 기반이 탄탄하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업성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이해하고 분석하고 신중한 투자가 몸에 배어 있을 겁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에게 당장에 이게 유행이니까 투자해봐 라고 하면 이 밈을 그동안 투자했던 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으니까 선뜻 시도조차 어려운 게 당연하죠. 이 밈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같이 귀여운 동물 캐릭터뿐만 아니라 오피셜 트럼프처럼 특정 정치인부터 우리 한국 축구를 대표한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유럽 토트넘 구단의 코인도 있어요. 그 밖에 유행은 빠르게 바뀌고 그것들에 맞춰 코인은 계속 등장하는데 이것들을 못 받아들이고 보수적으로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단순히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보고 돈이 되는 게 말이 안 된다. 그걸 알아보고 지켜보는 시간 만원짜리 한 장 넣기도 아깝다고 무시해요. 저는 과거부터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지금은 아무렇지 않지만 설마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이 앞으로도 보수적인 걸 고수하실 거라면 여기서 그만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이 밈코인이 큰 수익이 될 거란 건 밈코인의 시초 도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현재도 시가총액 삼십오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코인 중 상위권에 위치해 있죠. 일론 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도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개코인? 무슨 장난하지 말라며 이해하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고요. 수많은 전문가들도 일론 머스크가 코인을 미끼로 테슬라를 광고한 거다. 그에게 속으면 안 되고 소중한 본인의 투자금을 지켜라 등 그 많던 부정적 의견들이 지금 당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됐을 때 영 점 삼 원에 불과했던 코인 가격이 이십일 년 구백 원 가까이 상승하면서 투자의 기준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역대급 사건이 발생한 거죠.
도지를 그때 만 원이라도 넣었다면 수익만 삼십만 배, 만 원이 삼천만 원이 되는 기적에 가까울 수익을 보았겠고, 이어 이십 년 팔월에 출시한 시바이누 또한 도지가 한창 상승할 때 삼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돈을 벌기 위해 암호화폐 개발진들이 늘어났고, 당장 이십삼 년 오월 개구리 캐릭터 코인이죠. 페페가 삼만 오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심슨 가족에서 따온 심슨 코인도 일주일 새 육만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에이, 그거 다 뭐 다 지나간 이야기고 이제는 그럴 수 있는 코인 안 나와. 지금껏 뒷짐지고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만 하셨을 건데 그만 배 아파하고 이제라도 오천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는 게 어떨까요? 가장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 에이아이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죠. 일론 머스크란 키워드 하나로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이 점 오 원에 시작해서 삼십 원까지 급등했고, 이 밈코인 또한 결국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겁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 지금 이 시기에도 일론 머스크라고 하면 도지만 보고 있어요. 시대는 바뀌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도 도지 이외의 다른 밈코인을 언급할 때 사기치지 마, 말도 안 된다며 무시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 출시 당시 때 어땠습니까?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 코인이다 라고 여러 커뮤니티에서 비난했죠. 놓친 기회를 값으로 보면 일 년 만에 구억 배가량의 수익을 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만원으로 이십억, 사백만 원으로 일조를 만든 세상에 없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던 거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같은 종목에 물려 끙끙 앓는 사이 서두에 말한 젊은 신흥부자 탄생 기사가 이렇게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에게 계속 정답을 말해줬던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꾼 에스엔에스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세대의 시야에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언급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국내에 의외로 잘 알려지질 않아서 저 또한 육 개월 가까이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에이아이까지도 팔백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변동성을 보여줄 걸로 예측하고 있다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반복적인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이거 무조건 갑니다. 저를 사칭해 유료로 정보방을 운영하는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육육 공공칠팔, 공일공 이삼육육 공공칠팔 여기로 밈코인이라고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게요. 용기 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 백만장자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약속드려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하지 않습니다. 만약 위배되는 소리를 한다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